지금 주말인데요. 아, 죽녹원에 이렇게 놀러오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날씨가 추워갖고 좀 덜한 것 같아요. 지금 어머님이 앞다리살 고기 뭐 김장에 드신다고 가, 사오라 그래갖고 사서 가고 있습니다.
김치통 이거 갖고 와? 이게 묵을로 갖고 와야지 김치통.
에?
안녕하시오.
어머니 또 화가 많이 나셨네.
아니 이게 김치통 이 오픈이 안 갖고 왔냐고. 이거 하나도 없네 니야.
이제 가, 내일 또 갖고 오면 되죠. 안녕하세요, 어머니.
내일 언제 갖고 와? 오늘 갖고 와야지.
내일 보면 되지.
진짜 핑크 어머님밖에 없어요.
뭘?
이 또 우리 영감이 똑똑이야. 그게 건지 알아.
아니 근데 이제 아니 똑 똑똑하다고 아, 똑똑한 걸 이, 이, 맨날 이해하냐고.
갖고 와라 안 갖고 안 갖고 와서 고추통이라 안 갖고 왔어.
어?
뭐라고? 아, 뭐 뭐냐 고무통 그 저 무시김치 안 갖다 주디. 그거는 보내라 해서 가게 묵으라고 우선 거- 준다고 김치. 나 여기 했잖냐. 이거 통 하나.
아니 지금 이제 갖고 오면 되지. 내일 할 거잖아요.
내일 한 게 내일 갖고.
내일 언제 갖다 줘?
어, 핑. 아니 술 많이 드셨구만.
내일 가면서 뭔 술을 먹어.
술 많이 드셨.
술 안 하다 먹어
아
그 와중에 이게
오늘은.
근데 왜 이렇게 짜증을 많이 내시냐고 또 오늘.
아이 똑똑한 게
나도 진짜 아니 나 앉아보지도 못하고 왔구만.
그래야 돈을 많이 벌지.
아, 맨날.
본래 본래 엄매가
아니 왜 핑크 어머님은 아니 핑크 어머님처럼 친구니까 좀 얘기 좀 해줘요, 언니.
본래 그래. 아 우리 영감이요. 친구가 아니라 영감.
영감이야? 아, 왜 영감한테 얘기 좀 해줘. 좀 이렇게 어머니 이렇게 말해라고. 저기 왔어? 밥은 먹었어? 이렇게.
아이, <laughs> 그렇게는 그렇게는 안 되지.
<laughs> 안 돼요? 우리 어머님은 안 돼? 그럼 안, 그렇게는 안 돼요?
응, 그렇게는 안 돼.
그...
갖고야. 갖고 가 이따 줄란 게 내일 내려야 돼.
여기다 한 조금만 줘주라.
어머니 삼촌 삼촌 왔다 가셨어요?
야,
어. 거의 가리비 사다 줘서 먹었어.
누가 삼촌이?
야.
그거다 그거다.
아 이거 다 해말 저 잊어본 게 내가 어디가 있는 거야?
갖고 가고. 가리비 사갖고 구워 먹었어. 쪄 먹었어.
가리비 남겨놨어요, 어머니?
가리비 이거 어디가 있어?
아, 며느리 것도 좀 남겨놓으시지.
오래 뭐하냐.
그럼 미안해. 우리가 먹어버렸어.
<laughs> 오리 뭐야?
미안해, 미안해.
오리 뭐야? 호랭이 일로 가.
다 드셨어요?
아니 통을
양념장은 만들었어요?
이제 만들라고 내라게 만들어.
그거 찍어야죠.
응?
아, 니라게 맺는다고.
요거 요 배추 한번 먹어봐. 참 맛있어. 간이. 간이.
어머니가 해서 맛 없는 게 없어요.
음.
진짜.
맛있게.
네.
응, 맛있어. 오늘도 이른다고 술도 안 먹었어.
좀 짭짤하다.
아니 짭짤하니 아니.
맛있겠다. 좀 맵게 하면 맛있을 것 같아.
매운 것을 좋아해요?
네, 엄청 좋아해요.
음, 나는 매운 것도 아니 너무 매워서.
매운 게 맛있잖아요, 어머니.
뭐, 뭐예요?
꺼버려. 껌감나. 저 어디 꺼버려.
젓갈 끓여요? 어, 네, 뜨거워.
이거 꺼버려네.
젓갈도 끓여서 해요, 어머니?
숟갈 끓이고.
어, 무서워.
끓었어. 이제 놔둬.
어머니는 김장 다 하셨어요?
아, 우리는 야만에 담아버려.
어머니가 제일 우리 어머님이 솜씨 좋으시다고 맨날 그러더만.
아니요. 집에 언니가 다 담아줘. 집에 언니냐면 이렇게 맛있게는 안 끓여. 아이고, 이제 이따가 해 줬던 게 가야 돼.
어머님이 다 해주셨어?
아니, 사람들 해줬는데요. 국물 끓여.
근데 요번에는 김치 배추를 좀 조금 하신다. 그죠? 해서 먹는 게 맛있어.
나가. 많이 하면 아무도 나가.
나가, 나가.
응. 넘들 취한 게.
김치통이냐?
사, 삼촌이 제일 많이 갖고 가.
야, 요거 네 김치통이야?
예, 예, 어떻게, 어머니 어떻게 거기 있었어요?
여기 있어, 두 개. 아, 김치통 겁나, 우리야. 근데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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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김치 냉장고로 안 들어가는 거야.
아, 이거, 이거 제 거 맞아요. 저 집에 김치통 없어요, 어머니.
갖고 와라 했지.
아니, 일단은 여기 김치에다 해놓고 나중에 저 갖고 오면은 담아줘.
어, 아, 음.
아니, 저 담아보려고 그래.
진짜 고생하셨겠네, 오늘 배추 씻느라. 그죠?
뭐 고생이요. 사람들이 많이 와서 해요.
몇 명 왔어요?
응? 다섯 명?
어디 가셔요?
아니야, 갈라요.
집을 왜 글로 가셔요?
나는 요리 가볼라.
거기로 가는 게 더 아까워요?
<laughs> 아까운 게 아니라 요리가 뭐 가볼라.
가세요.
예.
뭐 사드릴까?
아, 네프.
봐봐.
나 사들어가네.
뭘 사두라고 하네. 맨날 사달라 그러면서.
나 사들어 안 해.
맨날 사달라 그러면서 뭐 사달라고 하네.
아, 사들어 안 해.
오늘 왜 어머니 키가 더 줄었어요?
몰라.
이십 센티미터 줄었어?
이팔 청춘이라는 것 같아.
이팔 청춘이라고요?
이팔 청춘이래.
어? 뭐라고요?
몰라. 왜 줄었는고.
이십 센티미터 줄은 것 같은데.
응, 그렇다.
핑크 할머니가 끄고 갔다고요? 왜 끄면 안 돼요?
어저께 다발다발 끓여야 돼.
끌어, 끌어서 껐다는데? 아, 무서워! 어머니!
오천 끓게.
어떻게 껐냐고요? 손잡이로 껐겠죠. 조심해요!
여기 다장가면 이렇게 펄펄 끓여야지.
아까 펄펄 끓었어요.
응, 냅둬.
조심해, 어머니! 어머니 오래 살아야 돼! 어?
오래 안 살아.
아, 지금도 뭐 오래 사는 거야. 뭘 오래 안 살아.
지금 오래 살았다고?
뭔, 뭔 병이다 하는
아니, 아니, 며느리 나이에 비해서 오래 살았잖아.
뭔 병 이방 죽으라고?
아니, 아니, 어머니.
너 죽으라고 그러지.
지금 젊은 사람들도 아파갖고 많이 죽, 죽는 사람들 많아.
에이씨.
뭐 맨날 죽고 싶다며. 그건 뭐 백 살까지 사시려고 한갑네.
백살 안 살아.
그건 몇 살이네. 어머니, 그럼 몇 살이 안 젊은 거예요? 팔십 살?
응?
팔십 살?
우리 언니 팔십네 살이었어.
팔십네 살에 돌아가셨다고? 그 어머니 지금 몇 년 남았어?
많이 모르지.
<laughs> 맨날 뭐, 맨날 나 죽을 거야 이러더니 죽기는 싫은갑네.
또 빠지면 돼.
어머니 세상에 죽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지?
죽으려면 나 살려라, 나 살려라, 얘.
그래, 근데 왜 어머니가 맨날 말씀을 그렇게 해요? 죽으면 그만이지.
아, 시끄러, 저까지 하나 나 빨렸다, 저기를.
맨날 죽으면 그만이지. 죽으면 그만이지. 천국과 지옥이 어딨어. 죽으면 그만이지. 난, 난 죽을 거야.
어머, 이 씨발 먹어. 어머.
<laughs> 어떻게 이러고. 이거 뭐?
저 큰 놈 갖고 와. 큰 놈 갖고 와.
어, 알았다.
저 큰 놈 있지?
어, 알았다.
그거, 거기 있다고.
알았다고. 이거요?
응, 이거 갖고 와.
어머니한테 반말해봐야지. 계속 뭐라고 하나. 여기 있다.
누가?
어머니한테 계속 반말할 거라고 이제.
뭔데?
어머니도 저한테 욕하니까 어머니, 어머니가 욕할 때마다 나 이제 반말할 거예요. 욕해봐요. 욕해보라고. 어?
아니야.
욕 안 할 거예요?
예.
이거 알았어. 어머니가 욕 안 하면은 존댓말 쓰고 욕하면 반말할 거야 이제. 어머니가 아예 이- 예를 들어서 우리 한번 한번 해보자. 욕해봐봐. 그럼 내가 어떻게 할 건지 해볼게. 욕해봐봐요.
몰라.
아, 욕해봐. 욕.
몰라. 나, 너, 씨.
시? 시?
먹어, 여기서.
거기 또 막혀서 작년에는 여기 작년에도 막혀갖고 핑크 어머니 여기 발 빠졌잖아. 그죠?
예.
점심 뭐 드셨어요? 어?
국수 삶아 먹.
어?
국수 삶아 먹었어.
점심도 고기 삶고 내일 저녁도 고기 삶고?
국수 삶아 먹었다니 엉뚱 퉁퉁 보이네. 아이고.
어머니 기분 나쁜 말만 해도 그래도 욕, 욕 다음으로도 반말할 거예요, 이제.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반말이고 지랄이고.
뭐라고요?
반말이고 지랄이고, 이거, 어미. 좀 꾸불, 저 꾸불려줘, 꾸불려줬어.
수도 잠가? 싫어!
들어, 얼른. 잔소리, 잔소리 하지 말고.
싫다고! 이제 바, 욕만 해봐. 계속 반말할 거야. 욕하면 바로 반말할 거라고, 이제.
반말을, 지랄을 알아, 지랄, 씨발 먹어.
알았어!
응.
<laughs>
사람들이 욕한다.
뭐라고요?
사람들이 이놈 구성이냐?
사람들이 어머니 며느리 막내 며느리 정신 이상자라고 욕한다고?
몰라.
뭘, 나 내 욕, 동네에서 내 욕 많이 한다고? 어?
내가 욕은지 지랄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래? 아, 그랬구나.
영 여당하고.
<laughs> 어머니 욕하면 계속 반말할 거야. 한번 해보자고!
그래, 이분이가.
문득은? 알았어!
사람들 보면 욕은 시끄러워.
뭐라고?
사람들 보면 이제 미쳤다고.
어머니, 머리 팔십 년대 미스코리아야?
미쳤다고 그래.
<laughs> 나?
예.
아, 미쳤, 미쳤다 그러든지 말든지 내가 안 미쳤으면 됐지. <laughs> 어머니, 내가 미친 게 아니라 어머니 머리, 머리 상태, 머리 상태도 좀 안 좋아.
그래요.
이거 넣고, 이거를, 어머니 근데 너무 아깝네. 이거 다 갈면 안 돼요? 어? 새우랑 이렇게 해갖고 육수, 육수 내셨대요. 어?
어.
아, 이거 갈아서 써야지. 아깝잖아.
아, 우리 냈어. 우리 냈어.
어머니 소고기 사드릴까?
아무거
우리 육회 먹으러 갈까?
안 가, 안 가. 배불러.
왜 맨날 짜증을 내요?
배부르다고.
이렇게 짜증이 많으실까?
몰라. 나중에 왜 많은 거야.
근데 요번엔 김치를 쬐까 하네.
나는요.
에다가 고기 삶는다고요?
응, 똑같아.
내가 내일 새벽 다섯 시에 와서 삶을게요.
어디 새로 가시면 못 들어.
그냥 오늘 어머님이랑 같이 자야 되겠다. 그지? 어머니 저랑 오늘 같이 자게요.
앉아.
왜? 내가 어머님이랑 잘 것 같아.
너, 너 괜히 잠 못 자.
왜?
더럽다고. 넣어놓고 싹 넣어놓으려고. 그래가지고 고기만 넣으려고.
뭐예요? 어?
내일 태양이 삶은 거 넣으려고.
그 뭔데 그게?
민감나무 뿌리.
어?
민감나무 뿌리. 저리 가 따라다니면서 연비에서 성가시겠네.
보여줘.
아, 몰라, 널어줘.
아, 보여주라고.
엄나무가. 아, 엄나무가 아닌데.
이게 뭐라고? 응?
어, 꾸지뽕나무구나.
꾸지뽕?
응. 아야, 싫어.
아, 진짜 없는 게 없다. 뭐 하려고요?
아니, 어머니가 진짜 이쁘게 생긴 얼굴이네.
응. 그래?
어?
그러라고?
이쁘게 생긴 얼굴이야. 아니, 보면 볼수록 매력 있네.
시끄러.
볼수록 매력이 넘쳐요.
네. 그거 보면 너 욕 온다.
아니, 어머니, 왜 사람들을 욕하든지 말든지 왜 그걸 신경 쓰고 살아요? 사람들은 어머니, 아니, 아, 며느리 욕할까봐?
신경 쓰지. 며느리한테 욕 받는데.
어머니가 욕, 욕하고 다니시잖아. 뭘 남이 욕할까봐 그래. 자기가 다 해관 가갖고요. 해관 가갖고, 해관 가갖고 어머니가 며느리 욕을 그렇게 많이 봤대요.
왜, 왜 씹어가지고.
그래서 동네, 동네 사람들이 저, <laughs> 동네 사람, 저희 어머니가요, 제 욕을 맨날 해관 가면 보고 있대요. 어머니 이거 뭐예요? 무덤이에요? 뭐예요?
몇 뿌리 아니야.
그 이거 밑에 국물 나온 것만 김치에다가 넣어요?
젓갈 이제 모자라면
이게 뭔데? 아까 새우 끓인 거예요?
젓갈.
젓갈을 다 끓여?
응. 네, 마늘만. 아, 씨발, 뭐 안 썰어줘.
어머니, 제가 가, 그 저기 식당 일을 해서 바쁜 게 나아요? 어머니랑 유튜브만 찍는 게 나아요? 어? 어쩐 게 낫냐고. 어?
아, 식당 일해야지.
식당 일 해야지.
그래요.
돈을 벌어야지.
응. 유튜브가 뭐, 돈도 대단한 응.
그러니까 유튜브는 어머니 돌아가실 때 그냥 보게끔만 하고 찍고 돈벌이를 해야지. 그죠?
맞죠, 맞죠.
어머니 이거 한 번만 해봐. 나도 한번 따라해봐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매력이 넘쳐요. 내가 들을게요, 제가.
아, 너무 너나 가.
아니, 사줄라 그러지.
안 먹어. 응? 마늘.
야! 어머니 간다.
어.
어머니 갖고 왔어요.
좀 작다, 그거.
어디? 저기?
그 통, 통 옆에.
이건 뭐예요? 누구 거요?
몇 분 몰라?
삼촌 거요? 김치통?
어.
아, 삼촌이 김치 다 가져가. 이- 어?
아, 작으면 많이 안 돼. 작으면 안 돼, 많이.
뭐가요?
아, 술이 없네. 내잖아요.
거의 다 삼촌 김치요.
어, 어머니, 소고기 사드릴게요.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이거 어디로 버리러 가요? 어? 내가 할게.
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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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지? 동굴쳐, 아이, 동굴쳐보려게 내가 논에.
아니, 아니, 내가 할게. 아, 영, 언니! 버리러 가, 가면 어디로 가면 돼요? 언니야! 이 문지방. 문지방. 문지방을 어떻게 넘냐면요. 어떻게 넘는지 가르쳐 줄게요. 헤이!
내가 오늘 버릴라.
<laughs>
엄마, 논에로 갈란게.
어디다 버려?
한꺼번에 얼른 하고 들어가야지, 안에. 진짜 예쁜 연기.
어디, 어디?
무섭구나. 뿌리겠습니다.
아, 내가 할게요.
사람들이.
어?
아이고, 씨발.
나한테 욕을 해봐.
아이, 씨발.
나는 어머니가 욕, 어머니 담배 피셨어?
삼촌이.
오.
이제 어찌 어때, 이제. 아이고, 다 사람이.
<laughs> 어머니, 결국에는 버렸어? <laughs> 어머니 뭐 주워갈 거 없다?
가.
어?
없어.
뭐 주울 거 있나 봐야 되겠다. <coughs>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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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몰라, 몰라, 몰라.
아, 진짜 너무 멋있는, 멋있는 여자야. 맞습니다. 투타! 투타! 파! 닫았습니다. 아,
뭘 끄라고.
물거?
응.
예. 어머니가 욕 안 했으니까 존댓말 해야지. 어머니는 왜 이렇게 집은 진짜 청소를 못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는 잘해요? 어?
어?
이렇게 밥벌이는 잘하시냐고.
아, 배추가 쭉 걸렀고 좋아져.
요번에 배추 다 팔았어요?
충도, 충도. 배추 없어, 다 팔아.
저 얼마, 얼마 벌었어요, 그래서?
얼마 못 벌어, 배추는. 이천에서 있어요.
막 배추 찾더라.
누가?
사람들이.
어머니한테?
응.
배추 좀 달래요?
배추 있으면 팔아라고.
그래서 팔지 그랬어요.
배추 어디가 있어? 다 팔아버리는데.
지금 소리 지르신 거예요?
어, 배추 어디가 있어?
알았다!
응, 조용히 했어. 사람들이 요구거든.
사람들이요?
응.
아니, 뭐, 시어머니가 욕하니까 며느리도 이제 같이 맞불작전으로 나가겠다는데 뭘. 욕하든지 말든지요. 나, 저도 이제 스트레스 받아갖고 머리 지금 다, 위에 다 빠져갖고 머리가 귀 옆에만 달, 달라붙어 있어.
달라붙어.
이제 머리가 귀 옆에만 남았다고, 어머니.
아, 그래요, 이제.
어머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갖고 이빨도 여덟 개 빠지고.
그래라, 그래요.
농담이에요. 이빨 많이 있어요. 어머니 치과 언제 가요?
나 몰라, 나는.
나도 가야 돼. 빨리 같이 가게요.
계약 없어, 나는. 그 병원에 가야 해.
치약이 없다고?
언제 갈 거시기 없다고. 병원, 어, 병원에 가야 한다고.
기약이 없다고?
어, 들어가, 이제.
네.
병원에 가야 해요.
어디 병원? 일어나실까? 어?
아, 누가 해주냐. 내가 혼자 해야 하는 게 해놓고 들어가야지, 이제.
네, 내일 일찍 와서 다 할게요.
그래서 해더라고, 그거 해줘래.
아, 그렇게 하면 빠르니까? 아, 생활이지. 오메, 나 이런 거, 이렇게 똑똑한지 세상, 어머니는, 뭐- 어머니, 어머니는 얼굴도 이뻐, 똑똑해, 욕도 잘해. 뭐 못하는 게 뭐예요? 어?
몰라. 응, 그 하나로 크고 자꾸 온대. 음, 어, 어,
뭘 끄고 자꾸 왜 밑으로 안 땡, 아니, 밑으로 안 땡겼어, 저 밑으로. 와, 진짜 생활이지. 어머니한테 배울 게 무지 많습니다. 진짜 어쩜 저렇게 똑똑하시지? 와, 나 살다 살다 저렇게 하, 감탄이 나옵니다. 매력이 넘쳐요.
이제
<laughs> 진짜 어머니 천재다, 천재. 와, 이런 생각을 하다니. 칠십, 칠십구 세죠, 지금? 어?
너도 말 안 해.
말 안 해?
어떤 게 박스 거다냐, 박스를 다 째까는
아, 나 집에 사과 박스 큰 거 버렸는데. 갖고 올까요?
아, 버린 거 어디 아빠.
<laughs> 아니, 아니, 밖에 내다 놨다고.
이거 다 주워가지고.
지금 김, 김치철 때문에? 김장철 때문에?
하마포크가 깨끗이 해놓은 거요. 광주, 광주 형님 줘야 돼.
누구요?
광주 형님.
전화, 전화 오셨어요? 광주, 저기 큰형님?
어, 전화하고.
김치 달래요?
아니, 전화 그냥 알았어. 그래갖고 알아서 전화 그러네.
아, 저, 저, 저.
아, 이거 냄새나게 향 냄새.
방에 냄새 안 나냐고.
아니, 먼저 꽂아야지, 이렇게.
네?
하고 꽂는 거야?
네.
가까이야.
어머니가 담갔어요? 와, 혼자서 소고기 꼭 드시네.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
뭐야?
얼굴만 이쁘면 뭐해. 마음씨가 이쁜데. 어? 얼굴만 이쁘면 뭐하냐고. 마음씨도 이쁜데. 뭐 하세요?
내일 김치에 달라고.
절구에다 갈아야죠.
성격이 언제나 중요한 건 아니고 사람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늘 선생님 기도를 잘하는 선생님이죠.
여보세요? 네. 응. 다 해놨어. 다, 다, 다 해놓고 다 해놨어.